노후된 강원도청사를 이전하기 위한 부지 선정 절차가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습니다. 최종 후보지 두 곳이 가려졌는데요. 강원도는 다음 주쯤 청사 이전 부지를 확정짓고 본격적인 이전 작업에 착수할 예정입니다. 박성은 기자의 보도입니다.
강원도정의 해묵은 숙제인 청사 이전 사업. 전임 최문순 강원도지사는 임기 말 춘천 옛 미군부대의 자리를 이전 후보지로 골랐습니다. 하지만 불과 몇 달 뒤 도청사 입지 전면 재검토를 선언한 신임 김진태 도지사가 당선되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. 그리고 김 지사의 취임 이후 강원도청 신청사 건립 부지선정위원회가 꾸려졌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의 회의 끝에 최종 후보지가 두 곳으로 압축됐습니다. 춘천시 동내면 고은리와 춘천시 우두동 옛 농업기술원 자리입니다. 넓이는 고은리가 십만 제곱미터, 우두동은 이십일만 제곱미터로 우두동이 두 배 정도 더 넓습니다. 두 곳 모두 접근성과 확장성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다는 게 부지선정위의 설명입니다.
결과를 내기까지 의원님들과 간에 여러 가지 의견이 많았었는데도 불구하고 두 곳으로 압축이 되었고, 다음번 육 차에서는 이 두 군데 중에서 한 곳으로 선정하는데.
이제 최종 후보지 선정 작업만 남겨두고 있습니다. 부지선정위원회는 최종 심사 기준으로 공정성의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. 우선 선정위원 가운데 혹시 후보지의 부동산을 갖고 있는 경우 평가에서 제외시킵니다. 또 선정위원이 특정 후보지에 지나치게 높은 점수를 주지 못하도록 평가제도도 세밀하게 다듬기로 했습니다. 강원도청사 이전 부지는 한 차례 논의와 검토를 더 거쳐 이르면 이달 이십일 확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성훈입니다.